안녕하세요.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주민 김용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전시는 이 동네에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의 지나온 삶의 궤적과 오늘과 내일의 희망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여기 김남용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타 지역은 속도감 있게 변모 발전해 나가는데 이 동네 남노송동은 어르신들만 많이 남아있어 너무 한적하여 쓸쓸한 동네가 되어 조금은 아쉽답니다. 그러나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밀려나고 깎여지고 현대화라는 시멘트에 죽은 옷을 입고 공룡 같은 아파트 단지는 없어도 근처에 자연에 가까운 한옥마을이 있고 학교도 있고 재래시장도 가깝고 교통 이용도 괜찮아서 그런대로 살만은 하답니다.
볼거리, 관광거리는 없어도 사람들의 인정도 후하고 옛날 생활의 흔적들도 조금 남아있어 기억과 추억의 명상으로 힐링될 수도 있으니 이 동네에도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흥성흥성 동고동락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답니다. 김용철 할아버지 이야기, 제 이야기입니다. 언제인가 우연한 기회에 기린봉 하산하여 신호등 사거리에 내걸린 현수막 내용, 전주시 관련 기록물을 찾습니다를 보고서 집안의 책장에 질서 없이 켜켜이 쌓여 각종 문서류들을 정리하고 전주 시민 관련 기록물을 선별하여 시 당국에 제출 응모한 것이 뜻밖의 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특별히 의식하여 수집된 것이 아니고 평소 입수되는 도서나 자료들을 즐겨 공부 삼아 모여 쌓여진 것들인데 그렇게 관계기관에서 귀한 자료로 공모할 줄 몰랐습니다. 평소 간결하게 정리하지 않고 무질서하게 쌓여진 물건들을 바라보는 아내는 조금은 못마땅한 표정으로 오랜 세월 지난 것들은 쓰레기감이니 어렵게 폐지 줍는 노인 어른들에게 몽땅 주라고도 독촉했답니다. 관계기관의 기록물 공모 덕분에 도랑치고 가지잡는 격이 됐습니다. 책장도 깨끗하고 간결하게 정리되어 방도 환해지고 상장과 온누리 상품권도 듬뿍 받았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쓰레기도 꽃이 된다라고 아내는 놀려댔답니다. 여기 문주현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전통시장인 남부시장에서 최초의 정려물을 외부의 원조 없이 또래 청년들만의 자력으로 창업해낸 시장으로서 자부심을 갖는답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어 빛 바래고 낡아진 2층의 구조물들을 보수 개량하여 명실상부한 관광용 청년몰로 육성시킨 것으로 전주 시민뿐만 아니라 외지, 외국인들까지 찾게 되는 명소로 우뚝 섰답니다. 문주현 청년은 희미해져 잊혀져가는 기억들을 되살리고 오늘과 내일의 삶을 잇는 책방 공간을 많은 사람들이 부담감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정갈스러운 이름으로 토닥토닥으로 명명했답니다.